안녕하세요.
밥 먹으러 갈까요?
네, 가시죠.
배고프신가요?
아, 쓰러지겠네요.
벌써? 왜?
배가 고프니까요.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서울의 햄버거 맛은?
서울에서 블루크린이라니.
I like to groove it. He likes to groove it.
아, 반영하는 떨어진 게 아니라 내려놓은 거예요. 그게 인생이에요.
네, 제가 모든 걸 다 내려놨죠.
진짜 내려놨어요?
네, 이제 뭐 숫자 따위 아무 의미 없습니다.
씁쓸하네요.
숫자는 숫자일 뿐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나저나 이렇게 드넓은 잔디밭에 나쁜 원숭이가 나타.
나쁜 원숭이가 서울 한복판에 나타났어요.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서울시청 광장에 나쁜 원숭이가 나타났다니.
어떡할까요?
나쁜 원숭이는 잡아야죠. 이놈 새끼. 혹시 보셨나요? 어디 있는지?
못 봤어요, 저는.
제 폰에 나타날 겁니다. 추적 I 서울 U.
너와 나의 서울.
이거 처음에 이거 나올 때 더럽게 욕먹었었는데. 여기 보시면 나쁜 원숭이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어?
엄청난! 야, 이 나쁜 원숭이가 이거 다 망쳐놨어요.
아, 스크래치.
예, 스크래치를 놨어요. 이거 나쁜 원숭이, 이거 원숭이의 이게 손톱 자국이거든요.
아하.
이 자식 흔적을 찾았다. 이 자식 이거 혼쭐을 내줘야 되겠구만.
왜 이러는 걸까요?
자, 나쁜 원숭이를 잡으셔야죠.
나쁜 원숭이의 위치 추적은 제 폰에서 가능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어차피 화면 넣을 거예요, 따로.
아, <laughs> 나쁜 원숭이 포켓몬을 찾아.
여기 어디죠?
여기는 서울시청광장입니다. 저기는 환구단이죠.
아, 환구단.
대한제국이 황제국임을 나타내는,
뭐라고요?
대한제국이 황제국임을 나타내는 상징이죠. 황구단.
자루도는 어디서 잡으심?
저기서 나타날 것 같군요. 자루도의 사탕을 얻었습니다. 나타났어요!
CP는?
뭐가 좋은 거죠?
1600 안 넘으면 망한 거.
1600 넘었습니다. 1600 넘었어요.
아하.
그리고 좋은 게 얼마죠?
모르겠어요, 나도.
아, 1600 넘었습니다.
하하.
강한 녀석이군요. 파인 열매를 먹이겠습니다. 왜냐하면 나쁜 원숭이는 파인 열매를 좋아하니까요.
왜 이렇게 못 던지시죠?
<laughs> 그레이트. 사탕이 12개다! 도감 등록이다!
왜 이러는 걸까요?
기대되는 순간, 이 나쁜 원숭이 얼마나 강한 녀석일지 기대되는 순간, 긴장되는 순간 공식입니다.
와우. 아, 이 정도면 게이득.
도대체 어디가 개이득이라는 거죠? <laughs> 서울시청 광장에서 날뛰고 있는 자루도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
유서 깊은 호텔이잖아요, 이거 플라자 호텔.
브라자요? 그럼 자루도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죠. 자루도야! 어떻게 부르지 근데? 발자국이 나타났어요.
자, 어디로, 어디로? 잔디밭?
잔디밭인가요?
잔디밭?
너무 가깝습니다.
어?
뒤에 사람 있어요. 오!
어.
이 자식. 오, 엄청 거대합니다. 오, 이 투명인간 버그를 쓰는 것 같은데요?
어.
업데이트를 괜히 했나봐요. 이거 뭡니까, 이거? 오, 이거 끄니까 잘 나오는데요?
뭐지?
이 블렌딩이 뭐지?
아, 뭐 섞는 건가 보다. 배경에.
아, 포켓몬이 물체에 숨는 거래.
신기능이 있었네.
아, 끄니까 잘 나오네요.
아.
자, 이쯤이면 되겠죠?
오! 홀리. 줄다리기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이거 진짜 줄다리기 하고 있는 것 같다. 자루도가 줄 위에 서 있어요. 아슬아슬. 야.
오징어 게임.
제가 같이 서볼까요? 여기 있지 않나요?
뭐,
이 자식이지 않나요?
좀 더, 예. 뭔가 말이 안 되는데,
뭐 <laughs> 말이 안 된다고?
예.
이 자식 이거 제가 뒤통수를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위. 아, 좀 더 앞쪽으로 좀 붙어서, 예.
됐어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얼추 다.
아, 아유, 제가
<laughs> 됐습니다.
촬영이요? 그냥 뭐 영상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
네, 개인.
네. 됐어요, 그거? <laughs> 올라갔어요?
예, 됐어요. 예. 창피하지만 올라갔어요.
얼추 맞았습니까?
예, 얼추 맞았어요.
아, 그럼 됐습니다.
좀 더 위. 아, 좀 더 앞쪽으로 좀 붙어서.
됐어요?
예. 아유, 서울 와서 출세했네요.
야, 이런 기와집에서 밥도 먹고, 아, 커피도 <laughs> 마시고.
<laughs> 귀엽지.
야,
야, 자리 있나, 근데?
야, 이리 오너라.
왜 이러는 걸까요? You're gonna move it. You're gonna move it.
네, 방금 나쁜 원숭이 잡고 이제 기라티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ap your hands, just clap, clap your hands. Give 'em a clap. 왜 이러는 걸까요?
9, 8, 7, 6, 5, 4, 3, 2, 1, 땡.
아, 그렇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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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가방으로 폰 치기 있기 없기?
어허.
아, 여기서 액정 나갔어야 되는데. 아.
아,
Nope. Nope. Like 1, 2, 3, clap your hands. Just clap them for me. Give 'em a clap. Like 1, 2, 3.
서울을 거닐고 있는 느낌은
I soul you.
멘트 같네요.
Like 1, 2, 3.
이 두 책을 함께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서로 서로 약간 상호 보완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두 권?
Yes.
아, 좋네요. 이김진.
이야!
같은 마릴리면은 치근밖에 없죠. 치근 없네? 하펌이네? 왜 이렇게 세팅했어? 아, 뭐 하펌도 많이 쓰니까.
배경에 이상한 거 있어요.
뭐야? 왜 그렇게 해요? 그냥 왜 이렇게 흔들어?
개목걸이 같은 거. 흔들어 제껴야죠.
아니, 그냥 하면 되는데.
어이구, 이상한 거 있음.
이게 뭐야? 왜 깨졌네 화면이? 에러 났네. 역시 치근이지. 불시성. 치근. 치근 두 방까지는 버틸 수 있어. 세 방은 못 버텨. 아, 지금 쉴드가 없구나. 바꿨어. 냉동빔 맞고 뒤졌고요.
딱 들켰죠?
아니, <laughs> 왜 그렇게 하면 그냥 한 번만 쓱쓱 해주면 되는데. 한 번 더? 오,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썼어야지.
아,
아, 피 없는데. 아, 이런 식으로 난리나요?
안 죽어. 죽어.
죽었네. 아, 불새 쓰고 난 다음에 냉동빔 쳐맞고 죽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진 것 같은데? 지금 각을 보니까. 여기서 평타로 못 죽이잖아, 쟤. 근데 문제는 얘를 죽여도 분명 차징하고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분명 차징하고 기다리고 있어. 나오자마자 바로 냉동빔 날라오죠?
평타로 죽네요.
평타로 죽었네. 아하.
타하.